니들 나 잘못 골랐다. 내가 한국의 인성 끝판왕인데 어떻게 나를 고르냐?
Open eye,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둘, 셋.
저 일주일 동안 이제 여덟 분하고 같이 생활을 하게 될 텐데요.
네.
이 모든 상황이 다 이십사 시간 칠 일 동안 생중계됩니다.
네.
이십사 시간을 찍을 거야.
일, 일주일이요?
칠 일 내내요? 자는 시간도요? 씻는 시간도?
저 몸값 비싼데 감당 되시겠어요?
너무 변태다. 아, 이 사람 정말?
개인 소지품을 아무것도 못 가지고 들어와요.
그럼 밥, 밥은 주죠?
일단 아무것도 없어요.
네?
휴지도 없고요.
네?
핸드폰이나.
그거 안 돼.
어, 핸드... 아니 근데 솔직히 교도소는 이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?
와우! 아, 그럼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보급 떨어지는 거예요?
어떻게 살아가죠?
그럼 칠 일 동안 게임 못하면 못 먹을 수 있는 건 그럼 못 먹을 수도 있는 겁니까?
그럼 게임 지면 어떡해요? 굶을 거 아니에요? 그럼 일, 일주일이면 저 죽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.
아, 그럼 저 택배 안 와요.
오랜만에 또 이런 수련회 기분으로.
군대 이후로 같이 가본 적이 없거든요.
혹시 남자랑 방을 쓰게 될 경우는 없는 거죠?
왜? 그래서 서로 짝 찾아주고.
뭐 이러...
주인공이 절 겁니다 아마. 네.
뭔가 나오기는 했는데 영 점 일 초 나왔어요. 진짜 다이아티비 인성 실화냐? 어? 내가 아무리 구독자가 좋고 어? 영 점 일 초 실화냐 이거? 시청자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. 제가 가서 깽판 칠게요. 칠 일 합숙할 때 클래시 로얄로 물건 얻고 이러거든? 한국의 최강 인성너 뽁구가 인성질 오지게 갖고 그냥 방송 자체를 개판 만들어버릴게. 난 개니까. 진짜 개판 만든다. 상대방 멘탈 터트려갖고 중도 하차시켜버릴게 전부 다. 내 분량 영 점 일 초 두 번 나온 거 보고 뿍 쳐가지고 안되겠어. 내가 아주 한번 어? 한국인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겠어.